얘는 묘지로 갈 거고, 아마 평타
실험이
예를 들면
맵이면
시작되었습니다.
위치를 잘 기억해두는 게 좋겠어요. 다치면 이곳으로 오게요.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열어볼까요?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는 게 좋겠어요. 다치면 이곳으로 오게요. 열어볼까요? 조준, 심호흡, 발사!
슬리퍼가 없는데?
먹을 게 있을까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는 게 좋겠어요. 다치면 이곳으로 오게요.
그래, 치명도 아닌데. 어, 설마 스승이?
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뭐가 들었을까요? 싫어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굉장해요. 안 부서졌어요. 열어볼까요?
나 잡으러 오나 보네.
뭐가 들었을까요? 설마 연못에 누가 숨어있진 않겠죠?
아니네? 뭐야, 괜히 쫄았잖아.
빵빵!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내 위에 사람 있었는데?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출동해야겠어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먹을 게 있을까요? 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늘 골목을 돌면 범죄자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걷는 거예요. 뭐가 들었을까요? 먹을 게 있을까요? 구석구석 꼼꼼히 보는 거예요. 빨리 골목길은 위험하니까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우리 팀 너무 멀어.
먹을 게 있을까요? 도망쳐 보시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골목길을 걸을 때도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답니다. 왠지 택배 받는 기분이에요. 잠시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슬 없어? 쉬.
먹을 게 있을까요?
쉬어.
경찰은 골목길을 걸을 때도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답니다.
가다.
얼른 빠져나가 보겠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기 없네.
열어볼까요? 어서 벗어나야 해요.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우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좀 아플 거예요.
와, 이 선함을 준비할까요? 싫어요.
여기까지. 빈틈투성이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함부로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실례는 아니려나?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네, 정말 꺼림칙하지만
안 쓰면 주세요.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아서 좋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먹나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 정말 꺼림칙하지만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두근거리네요. 에, 정말 꺼림칙하지만 에, 정말 꺼림칙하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명복을 빌어요. 사람이 북적거렸다면 외롭지 않았을 텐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두근거리네요.
돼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내려볼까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조준, 침묵, 발사!
감자 못 만들잖아. 아니야, 피칩이라도 해야지. 오래서 잠가야 되네.
곰을 만나면 죽은 척을 하라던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빵야 빵야!
잠시 집중.
명복을 빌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명복을 빌어요.
벗어날 수 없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손들어!
마지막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놓지 않겠어.
도망쳐 보시죠.
바다 날아가거라.
타임! 가끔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고 빌곤 해요. 빵빵! 도망쳐 보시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각은 아니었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승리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누군가가 루미온 섬을
이걸,
알았어요.
지배하고 있습니다.
정의가 지는 엔딩은 어디에도 없.
이걸 왜 살려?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이기는데, 제가?